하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 야, 물 좀 가지고 와봐. 그랬어요. 그러면 물만 가지고 가는 사람이 있나요? 물만 가지고 가는 사람. 그런 사람 없죠. 물을 통에 떠가든 컵에 떠가든, 그죠? 어딘가에 떠가져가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갔을 때, 야, 물 가지고 오라고 그랬는데 왜 컵을 가져왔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죠. 왜냐하면 물을 뜨려면 반드시 뭔가가 필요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건 하나죠. 맞나요? 하나죠. 그런데 그건 컵이 물이다라는 말이 아니죠. 하나라는 말이죠. 맞나요? 회사에서 사장님이 이렇게 뭔가 추진하려고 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일을, 그죠? 사장님의 몸이 돼서 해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사장님의 정신을 가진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회사에 많아야 사장님 생각대로 회사가 돌아가게 되죠. 종교도 마찬가지고 정치도 마찬가지죠. 그죠? 그 사람의 정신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된 사람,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좋은 정치, 좋은 회사, 좋은 가정, 좋은 사람이 되는 거죠. 좋은 사람이 되려면 좋은 생각을 내 몸속에 받아들여야죠. 컵에 물을 받아야 돼요. 그럼 물컵이 되는데 컵에 오줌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거는 검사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그죠? 병원에서 검사할 때. 그죠? 그거는 제출해야죠. 못 먹잖아요. 그죠? 내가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을 담았느냐라고 표현될 수 있는 거죠. 종교인들, 그죠? 종교인들 따르는 분이 있잖아요. 그 따르는 분을 몸에 한번 담아봤나요? 만약에 지금 종교인들이 그 종교에 있으면서 자기가 모시는 분을 내 몸에 모셨으면 이미 세상은 천국이 됐을 거예요. 무릉도원이 됐겠죠. 그런데 내가 알기는 하는데 머리에는 있는데 내가 몸에 담지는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죠? 그래서 몸 따로 생각 따로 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세상은 종교 지도자들이 이야기했던 그 방향대로 가지 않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할 때? 내 몸 속에, 그죠? 물이 들어와야 내가 물통, 내가 성인을 담아야 성인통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성인을 담았을 때 이 세상이 비로소 자비, 사랑, 이해, 용서가 가득한 나라가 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노력해야죠. 말로만이 아니고, 그죠? 몸부림쳐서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 노력을 계속할 때, 그죠? 하나, 종교의 지도자, 그죠? 사회의 지도자, 정치의 지도자와 하나 됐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맞나요?